안녕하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 순천에 위치한 갈대장어입니다. 저는 장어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요. 이곳에 방문하고 나서는 아, 나 장어 좋아했네 돼버린 그런 곳이에요. 장어 살이 엄청 통통해요. 보이시죠? 음식을 주문하면 통통한 장어를 사장님께서 이렇게 맛있게 구워주세요. 맛있는 소리 들리시나요? 찍어먹는 소스로는 간장 소스와 양념 소스가 있는데요. 취향에 따라 찍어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았어요. 순천 갈대장어의 장어는 ice aging을 통한 숙성으로 육즙을 꽉 가두어서 겉바속촉 육즙이 팡팡 터지는 정말 맛있는 장어를 맛볼 수 있어요. 주먹밥을 야무지게 비비고요. 장어 올리고 소스 적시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장어는 별로 안 좋아한다던 제가 추가 주문까지 했습니다. 정말 제가 먹어본 장어구이 중에 탑이었어요. 수제비와 우동이 들어간 장수죽, 가마솥에 푹 끓여진 장어탕이고요. 포장 주문과 택배 주문도 가능한데요. 초벌과 완벌 취향껏 주문하셔서 집에서 맛있게 구워 드시면 됩니다. 포장도 엄청 꼼꼼하고 구성도 알차니까요. 멀리 사시는 분들은 꼭 주문해서 드셔.